달러 백육십억 원어치를 라면 봉지에 숨겨 몰래 반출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팔 년 동안 공항 엑스레이 검사에서 걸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최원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라면 봉지 틈 사이로 달러 수십 장을 밀어넣습니다. 돈을 넣느라 벌어진 봉지 입구는 양면 테이프로 다시 밀봉합니다. 필리핀인 쉰여덟 살 A씨 일당은 이렇게 백 달러 지폐 수십 장이 든 라면 봉지를 평범한 라면처럼 속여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국내에서 환전한 달러를 필리핀으로 몰래 빼돌린 겁니다. 팔 년에 걸쳐 우리 돈 백육십억 원이 달러로 환전돼 밀반출됐지만 공항 엑스레이 검색에서는 단 한 번도 적발되지 않았습니다.
지폐 같은 경우는 재질이 유기물이잖아요. 유기물이기 때문에 뭐 색깔은 주황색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 주황색이잖아요.
이들은 송금을 해주는 대가로 금액에 상관없이 한 번에 오천 원씩을 받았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해외로 송금할 경우 수수료는 최소 이만 팔천 원. 수수료 부담을 덜 수 있다 보니 A씨 일당을 찾은 필리핀인 근로자는 이만 오천여 명에 달합니다. A씨 일당은 송금 수수료로 일억 오천만 원을 챙겼고 덤으로 챙긴 환차익은 무려 십이억 원에 이릅니다.
선송금이라고 빌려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요. 빚을 갚지를 못하면은 총책은 물론이고 조직원들이 필리핀 가족한테 돈을 빚독촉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기 때문에.
경찰은 A씨 등 일곱 명을 붙잡아 A씨를 구속하고 달아난 공범 서른다섯 명도 쫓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최원석입니다.